여기 일곱 명의 아이와 일곱 명의 엄마가 있습니다. 잠시 후 이곳에서 1분 동안 공을 많이 받는 게임을 할 겁니다. 아 진짜? 뭐하냐고? 55개 <laughs> 아니면 8개? 한 15개? 13개? 잘해봐야죠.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이렇게 아이가 어. 눈을 가리고 공을 던지면 맞은편에 서 있는 엄마가 말로 위치를 알려주며 공을 받습니다. 어우 어, 잘했어 옆에 오른쪽에 바로 옆에 일어 서서 던져서 일으켰다 위로 위로. 어우 잘하는데 다 아, 썼습니다 아, 수고했어. 공을 어. 얼마나 많이 넣었을까요. <laughs> 와몇개 있어. 우와 하나 둘. 19개다 게임 결과 다섯 팀은 12개 이상을 두팀은 7개씩을 넣었습니다 공을 많이 넣은 아이와 적게 넣은 아이 무엇이 달랐던 걸까요? 잠깐 되돌아가 엄마와 아이의 대화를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일곱 개를 넣은 팀입니다. 아니 그쪽 아니고 그쪽 아니고 아니 반대쪽 반대쪽 아니 앞에 아니, 아니, 아래로 내려꽂지 말고 아, 너무 약해 조금 세게 아니 아니, 아니. 눈치 아니, 채셨나요 아니, 아니 뒤로, 뒤로, 뒤로. 라는 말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뒤로, 뒤로. 거기 앞에. 어. 안 돼. 이 아이들은 아니 안 돼. 안 돼. 라는 부정적인 말을 많이 들었죠. 이번엔 공을 많이 넣은 아이들입니다. 엄마와의 대화를 들어보시죠. 공을 잘못 넣는데도 괜찮아, 잘하네 라는 엄마의 말을 들은 아이들은 실제로 공을 더 많이 넣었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떴어. 공을 잘했는데. 맞습니다. 엄마의 긍정적인 말이 아이들에게 할수 있다는 긍정적인 착각을 만듭니다. What an intriguing experiment. Being supportive and being nurturing. 그러한 칭찬, 격려가 과한 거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요. 안 된다라든지, 어, 틀렸다라든지, 그 말만 안 하는 것만으로도 아이의 긍정성을 키워줄 수 있다는 겁니다.